아니 우리 집에 물이 생겼다는 건 생각도 못하고 다른 사람들이 다 산 꼭대기 올라가 있었다는 게 아니고, 근데 너네는 함지에 다 들어가 앉아서 우리 할머니는 아이고 데레비하고 아이들만 좀 살려주시오 하고 사람들한테
음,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서희입니다. <laughs> 네, 오늘도 저희 엄마와 함께합니다.
어머니입니다. <laughs>
오늘은 비가 막 오는데요. 비가 오면 우리가 북한에서 살던 그때가 또 생각이 나죠.
그렇지.
<laughs> 저희 엄마는 비 오는 날이면 사실 여기 한국은 그냥 장화를 안 신고 나가도 자유롭게 우산 하나만 딱 들고 예쁜 옷 입고 나갈 수 있잖아요.
응. 그렇지.
북한은 기억에는 비가 온다라고 하면 막 비옷 입고 장화 신고 우산 들고 이러고 가야 되는데 여기는 버스 타야지 지하철 타야지 하니까 그렇게 비를 많이 맞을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들고 응.
그쵸, 엄마?
많이 와도 또 이렇게 뭐 아스팔트 길이니까나 깨끗하지 뭐 신발은 아무리 산다 신고 나가도 아, 진짜 여기 오니까 그게 많이 감동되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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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로가 너무 좋고 하니까나 비 아무리 많이 와도 근심 걱정 없고 이렇습니다.
음, 네.
근데 북한에서 비교하면 안 되지만 아직도 평양만 도로 포장이지 뭐 원산은 김정은이가 엄마 고향이라고 거기다가 꾸려놓고 이랬겠지만 여는 데는 한 번씩 비 오면 막 진탕에 푹 빠지고 장화 신어도 푹 빠져서 발만 쑥 빠질 때 있습니다.
예, 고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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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살던 고향도 역시 도하지요.
음.
그 저기 시장이라도 가자고 나서면 비 억수로 와도 막 이렇게 흙물이 튀고 바지 옷이 다 묻고 신발이란 거는 맨 훅 해버리고 이래서 어디 도랑에서 솔직히 말해 똥물이나 같은 데다가 모두 거기다 헹구고 또 다 쳐버리고 그리고 집에 와서 또 다시 빨고 이렇게 하는데, 야, 여기 대한민국은 너무 좋습니다.
흙물이 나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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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비 와도 근심 걱정 없습니다. 병원 가는 날도 오늘이 예약인데 어떻게 갈까 이런 걱정 안 하고 비 와도 우산만 착 들고 발에 샌들을 신고 발에 물이 들어와도 하나도 깨끗한 물이니까나 다 산에서부터 내려온 그런 깨끗한 물이니까나 아예 하나도 나쁘게 아, 이거 어지럽다 이런 생각은 안 하고 그렇게 하고 나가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샌들, 샌들. <laughs> 네. 음, 음, 그쵸. 네. 그리고 이 비가 많이 오면 사실 북한은 수해가 나서 난리 난리거든요.
맞다.
물론 우리 대한민국도 이렇게 물난리 나는 곳이 있지만 진짜 북한에 비하면 꽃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관리가 잘 돼 있고 또 도와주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응. 맞아.
저 5살 때 아직도 <laughs> 기억이 나는데요.
<laughs> 우리 집
평양에서 추방돼서 시골에 갔는데 거기 5살 때 <laughs> 수해가 난 거예요.
아버지, 응.
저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때 엄마가 엄청 시골에서 조금 도시로 집을 새로 분양을 받았잖아요.
우배, 무산 우배.
읍에. 그 분양 받아서 엄마가 그 집을 예쁘게 또 꾸민다고 도배하러 갔어요. 근데 북한은요, 아파트를 딱 받으면 우리는 이렇게 아파트 받으면 내 가구만 들여오면 되고 이러면 끝이잖아요.
응, 응, 그렇지.
그것도 힘들다고 하잖아요. 청소하고 이러면 끝인데 북한은 아파트를 내가 새로 분양받았다 나라에서 공짜로 주는 집이니까 그냥 껍데기만 있어요.
받았잖아. 껍데기만 했지.
그래서 이게 벽지도 없고 시멘트도 엄청 울퉁불퉁해요. 그걸 본인들이 가서 시멘트 매끈하게 해서 벽지도 다시 다 바르고 장판 다 바르고 해야 하는데 엄마 아빠가 이제 계속 같이 다니다가 어느 날은 엄마가 혼자 가신 거예요.
<laughs>
엄마가 갔는데 비가 막 억수로 많이 오는 거예요. 엄마가 안 와. 근데 우리 동네는 이미 물에 잠겼어.
그게 86년도다.
네, 그래서 할머니랑 함지배 타고 <laughs> 있잖아요. 그런 목욕하는 그런 통에 함지배 타고, 거기 집이 다 물에 잠겨서 그거 타고 둥둥둥 이러고 <laughs> 다녔거든요.
그 우리 집에 함지, 큰 함지 있었잖아. 나무 함지.
근데 엄마는 안 와. 이건 뭐 전화도 안 되지. 우리 엄마는 어떻게 됐을까? 막 옆에서 엄마 죽었다고, 쟤네 엄마 죽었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응. 나 죽었다 했다더라.
어쩌냐고. 저 무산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엄청 걸리는데 거기 다 물이 잠겨갖고 쟤네 엄마는 오다 죽었다고. 난 5살이니까 그게 뭐 무서운 건지도 모르니까. 근데 엄마 못 온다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할머니, 근데 나는 비 너무 오니까나 여기서 자면서 이 장판 초벌 바른 거 그거 다 말리느라고 우정 마저 다 하고 비 멎은 다음에 이제 천천히 가리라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 우리 집에 물이 생겼다는 건 생각도 못하고 다른 사람들이 다 산 꼭대기 올라가 있었다는 게 아니고, 근데 너네는 함지에 다 들어가 앉아서 우리 할머니는 아이고 대리비하고 아이들만 좀 살려주시오 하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할머니가 그랬다고 후에 그 말하면 웃었다.
그래서 엄마가 죽은 줄 알았지. 응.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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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철길이 그 도로고 다 끊어졌대. 막 물이 또 저기 오다가 빠져서 죽어서 사람들 또 내려간 사람들도 많고.
맞아요. 사람들도 많이 죽었잖아요. 음.
그 한라는 너네 아버지 오후 4시쯤인가 문을 발로 칵 차더란 말이야.
음. 음.
이렇게 엄마 이게 무슨 이렇게 문을 칵 차고 들어오냐까. 보니까나 이렇게 살아있으면서 말이야 왜 안 왔어 하면서 뭐 이런다.
뭐 오다가 죽을 뻔했는데?
아니 근데 내가 철길을 다 끊어놔서 내가 그 비 너무 오니까나 난 이거 마저 말리고 다음날에 가려고 그랬다니까나 나를 다 죽었다 했다는 게란 말이야 사람들이.
어. 음. 음. 맞아. 어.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으니까나 자기는 속으로 마음이 기뻤던 김에 화가 났단 말이야.
어, 화가 났지.
살아있으면서 이렇게 뭐야 너는 소식도 안 줘.
걱정했는데. 아, 소식 뭐 전화기가 있어야지.
소식 어디다 전하니?
<laughs>
전화기 있니? 무슨 어디 우편에 있니?
오케이.
그러니까 아버지가 빨리 가자 이러더란 말이야.
어, 어,
다음 날에. 그래서 비 멎어서 둘이 걸어가는 데 있지.
완전히 도로가 다 턱 많이 두꺼운 산이 같은 게 뚝 끊어나서 쏜살같이 흙물이 그좀 막 쓸어 내려간데 사람들도 거기를 걸어가다가 떨어져서 죽은 게 많다잖아.
<gasps> 아,
그 철길이 다 끊어나고 가면서 막 걸어가는 게 무섭더라.
그치. 어,
저 짝을 또 돌아서 이래서 집으로 가니까나 너네가 뭐 함지 안에서 글쎄 다 헤매고 그랬다잖아.
음, 음, 음. 근데 그놈의 TV는 왜 또 싫었대요?
그 할머니가 그 텔레비를 구해달라고 텔레비 없으면 못 사는 것처럼 텔레비 그때는 텔레비 그 동네에 한네 있었으니까나 사람들 다 우리 집으로 와서 그때 구경할 때잖아.
아, 아우, TV까지. <laughs> 동네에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저는 그 TV 얘기하면 진짜 좀 싫은 게 <laughs> 돌 전이죠.
<laughs>
이렇게 막 기어다니는데 동네 TV 하나라서 저녁에 드라마 시간이면 동네 사람들이 다 우리 집 모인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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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제가 아기 때인데 아직도 기억나는데 엄마하고 할머니가 계속 그 TV를 보면서 얘기하시는 게 기어다니다가 이제 일어서려고 애기니까 이렇게 잡고 일어서려고 했는데 TV보가 이렇게 잡았는데
네가 개 댕길 때다. 떨어지면 네 잔둥이 떨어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TV가 제 애기 위에 떨어진 거예요.
그 할머니하고 내 앉아 있었는데 네가 거기 가서 어느새 그거 잡아 당김에 그 테레비 씩 아이 할머니하고 난 있지.
어, 어,
아는 지금 우는 데다 대고 아유 이 테레비 마사지 쨍가고. <laughs>
진짜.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 화가 나는.
아, 테레비.
나보다도 TV가 그렇게 소중했어? 진짜.
그 우리도 어처구니 없더라. 그 다음에 한참 더 아로 붙들었지.
어.
아이 테레비보다 아로 봐야지. 무슨 테레비 마사지겠어 마사지고. 아 우리 어머니 답답합니다. 이러면서 서로 그러고 웃다가 서로 아로 부담고 다치는가 보거나 어디 다친 데는 없더라.
아, 아.
근데 그래서
여기 같으면 엄마, 만약 우리 아이가 TV가 떨어져서 이렇게 깔렸다.
응 그래 소나무 테레비니까 값싸겠어.
그러면 응급실 가서 엑스레이를 가서 찍어요.
응
근데 이렇게 배가 나온 옛날 TV 있잖아요. <laughs> 무겁지? 제가 깔렸는데도 할머니는 또 그 TV가 소중해서 수해가 나서 막 우리가 함지배 타야 되는데 그 TV까지.
응. 테레비하고 아이들만 좀 살려주세요 하고 할머니가 또 그랬다잖아. 그래서
아니, 그 동네는 우리가 컸을 때도 늘 수해가 나서 산에서 흙이 막 무너져가지고 우리가 커서도 거기 안 살 때도 사람들이 거기서 피해를 많이 받은 거예요.
응. 응. 그 마을이 몽땅 전멸해서 사람들 다 죽었다잖아.
다 없어졌잖아요. 아, 그 산 바로 밑에 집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저희처럼 평양에서 추방돼서 오신 분들, 거기다가 다 갖다 넣고 죽겠으면 죽고 살겠으면 살고 산에서 뜯어먹고 뜯어먹어라 이런 식이었던 거죠.
그 후에 또, 응. 그게 다 뭐라고. 그래,
어렸을 때 우리도 추방되어 온 가족이라 멸시받을 때라 5살인데 엄마가 돈 벌겠다고 그 버섯 따러 올라가셨는데 나를 데리고 간 거예요.
그렇지. 응. 그래. 말을 다 해야 다 하게. 응,
그래서 거기 엄마 따라갔다가 내가 산에서 뚝 떨어졌는데 그 어린 나는 정말 한 10m 정도 떨어진 것처럼 느껴졌는데 한 1m밖에 안 되잖아요.
응, 응, 응.
근데 저는 그때 그 산에서 이렇게 엉덩이 푹 빠진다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 나무 숲속에 빠져버렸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그 우부로 추방 가족이 아파트를 이사하면서 그나마 좀 저희가 위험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큰일 날 뻔했다. 아파트로 이사를 왔지, 3층. 그 아버지 그때 그래도 직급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도 받았지, 여느 사람들은 못 받았으니까나 저 주초 아파트라면 거기 간 것도 다 물에 잠겨 개구리 촌이라 했어.
그렇죠. 음, 맞아요.
그래 이 비 오는 날이면 항상 그 생각이 많이 납니다.
뭐, 어,
우리가 그걸 목격했기 때문에.
음,
그런데 이 대한민국에 오니까나 뭐 어디에서 산이 허물어졌다 무슨 집까지 파묻혔다는 소리는 없잖아.
음, 음,
시골 쪽에서 조금 그런 사가 드물게 있다는 소식은 뉴스를 통해서 듣긴 들었지만 그래도 인명피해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런데 북한은 사람이 죽어도 그만 하고 그렇습니다. 제 운명이니까 죽었겠지 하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 대한민국은 정말 인간에 대해서 소중히 여기고 비 오는 날이면 그저 그 기상청에서도 제때제때 어디면은 비 많이 옵니다.
음, 어, 음, 음. 위험한 거 다 차단하고,
어디면은 많이 오는데 조심하세요 하고 이렇게 미리미리 다 알려주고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음, 음.
너무 좋습니다.
그런 것만 있었더라도 북한 사람들이 지금 수해 피해로 막 목숨을 잃는 경우가 좀 덜할 텐데 여기는 보면 잠실대교가 잠긴다면 아예 잠기기 전에 미리 다 차단을 하고 그쪽으로 못 다니게 하잖아요.
그래 없지만 어때 거기서는 응,
그러니까 평양도 수해가 나면 이 하수구 이런 처리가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물이 잠기고 네, 난리예요.
다 도로에 다 잠기지.
그리고 북한은 평양에 지하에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응,
평양도 집이 건설하는 건 많지 않고 사람은 계속 들어오고 하니까 집이 부족해서 옥상 꼭대기에 상수도가 그 관리하는 작은 집에 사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반지하 같은 데 사는 사람이 있었는데 우리 인민반장이 반지하에 산 거예요.
어, 아,
물이 막 들어와가지고 집에 물이 이만큼씩 찬 거예요.
어쩌니?
애들 키만큼. 그래서 정말 반지하에 사면 그 물 다 이렇게 바깥으로 퍼서 내다 버리고,
고달프게 산다고 북한에는.
음,
김일성 무슨 중앙당 별장 내놓고는 나머지 사람들은 겉으로 그게 아파트지만 안에 들어가면 곰팡이, 겨울에는 곰팡이 다 쓸고, 응, 물이 새서, 응?
그렇죠. 그렇죠.
여름에는 습기 차고 막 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저희가 살면 살수록 야, 살기 좋은 나라.
아유 진짜 우리가 이 좋은 세상에 와서 사는 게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음, 엄마도 더 어렸을 때 왔으면 <laughs> 좋았겠지만 이제라도 노년의 삶을 여기서 더울 때 에어컨 바람 시원하게 이렇게 맞으면서 선풍기 틀어놓고 샌들 신고 양산 같은 거 하나 딱 들고 나가도 되고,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다니는 거 뭐 계속 걸어 다니지 않아도 되고, 어, 어, 음,
그러게 얼마나 좋네. 그래. 비 오는 날에 무엇을로 우선 양산 쓰고 돌아다니고 싶어서 돌아나가고 걷기도 하고 아무 일 없습니다.
<laughs> 산책함.
도로에 무슨 나쁜 그런 물이 흐르거나 이런 것도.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정말 도로를 너무 잘 만들다 보니까 사고 날 위험성이 많이 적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겨울도 눈이 많이 오면 제설제 쫙 뿌려놔서 사람들도 다니기가 편할 정도로 이 대한민국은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곳이니까 이런 데서 저희가 감동받는 것 같아요.
그래. 그렇지. 그리고 북한에서는 눈이 오거나 이러면 다 이민반 사람들이 나가 도로 얼음 까고 여기로 오니까 뭐 기계로 다 어느새 없어졌는지 제절로 다 녹아 빠지고 아 이러니까 염화칼슘인지 그거 뿌려 그런지 우리 동네도 나가면 미끄럽지도 않고 그 위에다가 깔아 마대 그런 거 깔아놓을까는 미끄럽지도 않고 세밀하게 다 인명피해가 없이 이 좋은 제도를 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직접. 맞아요. 네.
대한민국 만세! <laughs> 너무 좋아요.
우리 엄마는 이렇게 저랑 너무 성격이 <laughs> 다른 이제 애교도 많고 에너지가 넘치시는 분입니다.
난 너무 좋아요. 아,
오늘도 저희 엄마와 함께 대한민국의 도로, 이렇게 장마철이면 물에 잠기는 북한과 이 대한민국의 비올 때 도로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